안녕하세요. 가톨릭관동대학교 국제성모병원 외과 정재환 교수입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만큼 증상이 거의 없어 간암이 발견됐을 때는 이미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죠. 하지만 간암을 조기에 발견한다면 수술로 완치가 가능한 암이기도 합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기입니다. 영양소를 저장하고 해독작용을 하며 혈액 속 여러 성분을 조절하는 중요한 일을 하죠. 그런데 이런 중요한 장기임에도 불구하고 이상이 생겨도 별다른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간암의 증상과 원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치료법, 특히 수술 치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간암의 가장 대표적인 원인은 만성 B형 간염과 C형 간염, 그리고 지속적인 음주입니다. 이러한 원인들이 간을 반복적으로 손상시키면서 시간이 지나 간경변증으로 진행되고 결국 간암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비만, 당뇨, 흡연 등도 간암의 위험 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간암은 조기에 발견되면 다양한 치료법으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상황에 따라 적절한 치료 방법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먼저 간 기능이 양호하고 암이 간의 일부분에 국한돼 있다면 암 부위를 절제하는 간 절제술이 가장 이상적인 치료입니다. 완치율이 높고 재발률도 낮은 치료법이죠. 최근에는 개복수술뿐만 아니라 복강경을 이용한 간 절제술도 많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복강경 수술은 작은 구멍을 통해 진행되기 때문에 통증이 적고 회복이 빠르며 입원 기간도 짧아 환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조기에 발견된 간암의 경우 복강경 수술로도 충분히 효과적인 치료가 가능합니다. 수술이 어려운 경우에는 간 동맥을 차단해 암세포를 괴사시키는 간 동맥 화학색전술 티에이씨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이는 항암제를 간 동맥에 직접 주입하고 혈류를 차단해 암세포를 굶겨서 서서히 괴사시키는 방식입니다. 만약 간 기능이 떨어져 있을 때 암이 작고 개수가 적다면 고주파로 태우거나 알코올을 주입해 암세포를 직접 없애는 방법도 있습니다. 몸에 부담이 적어 고령 환자나 간 기능이 약한 분에게도 적용 가능합니다. 만약 수술이 어렵고 간 기능도 나쁜 경우에는 간 전체를 바꾸는 간 이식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종양 크기와 개수가 제한적이라면 완치를 기대할 수도 있죠. 다만 기증자 조건과 면밀한 평가가 필요합니다. 방사선 치료는 수술이나 색전술이 불가능한 경우 또는 통증 조절이 필요한 경우에 사용됩니다. 최근에는 티에이씨와 함께 시행해 효과를 높이기도 합니다. 요약하자면 간암 치료는 수술이 가능하다면 수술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외에는 상태에 맞는 대안 치료들을 병행해야 하는데 무엇보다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간암은 예방 가능한 암입니다. 무엇보다 B형 간염 백신 접종이 가장 기본입니다. 만성 간염이나 간경변이 있는 경우엔 정기적인 초음파와 혈액검사를 통한 조기 진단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지나친 음주를 피하고 균형 잡힌 식사와 적절한 운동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은 원래 회복력이 뛰어난 장기지만 손상이 반복되면 회복이 어려워집니다. 지금까지 간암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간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수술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다만 간은 우리가 평소에 이상 징후를 느끼기 어려운 장기이기 때문에 정기검진과 위험요인 관리를 통해 미리미리 간 건강을 챙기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 건강 미리미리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